하나님의 섭리하시는 일은 지극히 거룩함과 지혜와 권능으로서 모든 창조물과 그 모든 행동을 보존하시며 통치하시는 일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섭리란 하나님의 행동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정하신 목적을 이루도록 섭리하시는데 피조물을 보존하시며 피조물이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도록 활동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 문제뿐만 아니라 삶의 작은 일까지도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우리가 행동하게 하시는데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피조물을 보존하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게 하시며 만물을 통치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감사로 가득한 하나님 자녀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웨스트민스터 소교리 문답 해설, 거룩한 열정과 아름다운 헌신이 있는 세종 참사랑교회 박종선 목사님이었습니다.